안녕하세요, 아저씨스타입니다. 제가 원래 핸드폰 금액에 대한 품평을 하지 않는 편입니다. 예전부터 카페나 댓글을 통해 성지에서 얼마에 사면 괜찮은가요? 싼 건가요? 이런 류에 대한 답변을 해주다 보니 그 댓글에 주렁주렁 좌표를 서로 공유하고 그러다가 피해자가 생기고 알고 보면 댓글을 단 주체가 핸드폰 업자인 경우가 상당했습니다. 그래서 웬만한 금액 문의에 대한 답변은 하지 않던가 삭제를 했습니다. 어제 오랜만에 그런 류의 댓글이 달렸습니다. 스타고라스정리 엑셀 파일 한번 돌리면 되는 일인데 첫 문의라고 하시니 굉장히 빈약한 질문이지만 다른 분들에게 좋은 매뉴얼이 되리라고 생각을 해 영상으로 제작해 올리겠습니다. 어차피 기기 변경에 대해 문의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가족 결합 등의 내용은 크게 필요하진 않지만 최소한 가입 때 요구하는 요금제와 현재 내가 쓰고 있는 요금제를 기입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사오 요금제라고만 말씀을 하셔서 현재 사만 오천 원에 쓸 수 있는 에스케이 파이브지 요금제는 영킨 파이브지 청소년 요금제 뿐입니다. 그냥 그걸로 적용을 하겠습니다. 가입 요구 요금제는 구만 구천 원입니다. 일단 질문의 요지는 S 이십삼 울트라 오백십이 기가를 현금 반납 칠십만 원에 보셨다고 괜찮은 가격이냐는 질문이신데 몇 가지 조사를 해서 입력을 해야겠죠. 카페 메뉴에 공시지원금 확인, 스마트 초이스 공시지원금에 들어가셔서 서비스 파이브지, 제조사 삼성전자, 휴대폰 에스 이십이 울트라 오백십이, 요금 수준 십만 원까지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파이브지 엑스 프라임 플러스 구만 구천 원 요금제 출고가 백칠십이만 사백 원, 공시지원금 오십만 원이네요. 필수 입력값을 좀 넣도록 합시다. 출고가 적고 공시지원금 넣고 가입요금을 넣습니다. 부가서비스 그냥 만 원이라고 적겠습니다. 부가서비스 유지 금액도 정확하게 파악해서 넣는 게 좋습니다. 선택약정 유지기간 사 개월로 넣고 어제 기준 동종 모델 자급제가 할인율이 많이 줄었는데 이십오만 팔천사백 원으로 넣겠습니다. 추후 변경요금은 사오 요금으로 하고요. 성지 단가표 칠십만 원 넣고 프리할부 추가금은 만약 칠십만 원을 할부로 했을 때 얼마가 추가되는 거냐고 물어보는 건데 단가표에 기재되어 있거나 판매자가 별도로 알려줄 겁니다. 오만 원이라고 임의로 적겠습니다. 현재 요금은 사오 요금, 알뜰 요금으로 변경 시 만 칠천오백 원이라고 하고요. 기기 변경이라 결합 할인 등은 쓰던 대로 그대로 받기 때문에 큰 의미가 없어서 따로 정보가 없으니 전부 영 원으로 처리를 하겠습니다. 멤버십 사용도 마찬가지고요. 본인에 맞게 더 자세히 넣으면 원하는 알파 값에 계산이 됩니다. 최소 회선 유지기간 육 개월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불법 보조금은 오십이만 사백 원입니다. 꽤 괜찮은 수준입니다. 에스케이가 공시지원으로 고객이 가입하는 걸 꺼려해서 공시랑 선약가입에 차별을 두는 편인데 제가 판매자 리베이트를 확인해봐도 오십이만 사백 원은 괜찮은 수준입니다. 이 조건이 사실이고 좋아 보여도 결국엔 내가 선택약정 연장해서 자급제폰 사는 것에 비해 압도적인 메리트가 있어야 하겠죠. 그 부분을 중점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공시지원 스타고라스 정리에서 최소 불법 보조금을 보면 삼십칠만 이천사백사십 원입니다.
자급제 할인액에 육 개월간 쓰는 요금의 과금을 따져봤을 때 최소 삼십칠만 이천사백사십 원은 성지에서 불법 보조금을 챙겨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불법 보조금이 오십이만 사백 원이라 십사만 칠천구백육십 원의 이득이 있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판매자에게 지불하는 칠십만 원은 말 그대로 탈세가 되는 눈먼 돈입니다. 판매자는 세금에서 그 이득을 보고 여러분들의 부가세든 소득공제든 어떤 것도 공제받을 수가 없다는 소리죠. 이것에 대한 십삼 점 삼 퍼센트의 공제액만 따져보면 구만 삼천백 원이기 때문에 무시할 수 없는 금액입니다. 이 년간의 총 요금을 보면 선택약정 플러스 자급제는 이백이십칠만 천구백육십 원, 공시지원 성지 현금 완납 금액은 이백이십만 칠천백 원, 차이는 육만 사천팔백육십 원입니다. 물론 알파값에서 에스케이나 엘지는 공시지원 구매 시 십팔 개월 차에 선택약정 일 년 연장을 통해 이십오 퍼센트의 요금 할인을 미리 받을 수 있습니다. 그 육 개월간의 금액을 따지면 육만 칠천오백 원이기 때문에 정신 차리고 날짜 딱 맞춰서 십팔 개월 차에 선택약정 연장할 생각을 갖고 있다면 성지 구매에 대한 유리함을 더 가져갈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타이트하게 해도 십삼만 이천삼백육십 원 차이입니다. 자급제가 가장 저렴했을 땐 지금보다 십이만 오천구백 원 더 저렴했습니다. 아무래도 오 세대 폴더블 출시 전 숨을 죽이고 있는 모양새이기 때문에 천천히 자급제 할인율 지켜보다 구매하면 갭을 많이 줄일 수 있기 때문에 굳이 성지 구매가 필요할까 싶네요. 더군다나 카드에 따라 최대 이십이 개월 무이자 혜택도 있기 때문에 오십이만 사천 원의 할인을 받을 바엔 현재 요금제 선택약정 연장하고 자급제 할인이 좀 더 올라오면 구매를 하던가 칠십만 원의 현금 완납이 아니라 육십만 원 이하로 현금 완납 구매를 할 수 있어야 자급제 구매보다 월등 유리한 만족스러운 구매가 가능합니다. 특히 이심이 파이브지 요금제만 지원하는 이통사용 폰이기 때문에 추후 중고폰 판매 등으로 인해서 자급제보다 못한 취급을 받기 때문에 이 정도의 갭이라면 저라면 자급제를 구매하겠습니다. 요즘 에스케이 공시 기변으로 오십이만 원 넘게 불법 보조금을 지원해주는 곳 많지 않습니다. 확실히 좋은 조건이긴 합니다. 하지만 그냥 있는 요금제 그대로 선택약정 할인 받아서 자급제 사서 쓰는 것보다 생각보다 그렇게 메리트가 있지 않다는 거 바로 아시겠죠? 또한 성지는 이 조건을 알아보고 가면 현장에서 단가가 바뀌었다거나 다른 이상한 내용을 얘기할 수 있고, 폰 구매 완료 후 일일사를 통해 확인을 해봤는데 할부원금이 영 원이 아니거나 이상한 상황이면 판매자는 칠십만 원을 현금으로 미리 받아놨는데 따로 영수증 같은 걸 받은 게 없으므로 돈 받은 거 없다 뭐하다 이러면서 크고 작은 분쟁이 생기면 큰일이 날 수도 있겠죠. 내가 이런 리스크를 감당하고 최저가에서 구매하는 게 자급제보다 겨우 십삼만 이천삼백육십 원 메리트 있는 거라면 저는 그냥 자급제가 좀 더 저렴할 때 지켜보고 구매하는 게 낫다고 봅니다. 판단은 여러분 몫입니다. 앞으로 핸드폰 구매할 땐 이렇게 스타고라스 정리 파일로 정확하게 비교를 해보고 내가 성지에서 구매할지 자급제로 구매할지 결정하시면 됩니다. 항간에 떠도는 자급제는 알뜰폰 쓰는 사람만 구매하는 거라는 말도 안 되는 논리에 대한 일종의 숫자로 증명하는 반박입니다. 확실히 메리트가 있는 성지 구매는 내가 쓰는 결합이며 알뜰폰이며 다 깨고 번호이동, 즉 통신사 변경으로 고가요금 가입자가 찐 성지에서 칠십만 원 이상의 지원을 받아 구매를 하는 것이 괜찮은 성지 구매다 라고 감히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요즘 기기 변경은 가면 갈수록 별로인 조건이니 이런 식으로 자급제랑 유불리 제대로 따져보시길 바랍니다. 또한 모든 사람이 불법 보조금을 받고 쉽게 핸드폰을 구매한다는 것처럼 말씀을 하시는데 아직도 칠십 퍼센트 이상 호갱을 당하며 구매를 하는 게 현실입니다. 제대로 알아보고 가는 사람도 사기를 당하는 경우도 많고요. 성지라 단가표 올려놓고 제휴카드다, 보증금이다, 인터넷 연장 조건이다, 스마트 디바이스 추가다, 별의별 장난을 치는 것도 많습니다. 자급제폰 구매는 최소한 중간 이상은 갑니다. 자급제폰을 구매해서 신경 안 쓰고 중간 이상 가실 건지, 기기변경 가입자라면 제대로 비교하고 유불리를 따져볼 건지, 아니면 통신사를 바꿔도 되는 선택을 할 만한 사람이라면 찐 성지를 제대로 찾아가 가장 유리한 조건을 찾던지, 마지막으로 만사 다 귀찮고 난 그냥 가만히 가장 좋은 조건으로 통신 환경을 구축하고 싶다면 자급제 플러스 알뜰폰입니다. 이상입니다.